여기는 지금 감자가 들어있어요. <laughs> 얘네 잠시 후에 맛있는 거 먹을까랍니다. 코코 <laughs> 구 <콧구마. 웃음> 아우 귀여워. 우 우리 귀여워. 우리우고이우리곰우이우우우우우곰우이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laughs> Maman, tu fais des bisous sur la bouche avec le... Guillaume. Oui. Vous êtes amoureux alors. Je crois. <laughs> <Guillaume>, ouais. Et voilà mon poupou. Maman Guillaume. Maman Papa. Maman Papa. sent ton idée. 에삼? 에삼상 모두 사랑. 다, 모두 사랑. 두레카드. 아빠, 두레카드. 에바님, 아무건 누구야 아무데. 아무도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엄마 는내말 사랑하는데? 에바 씨야, 누구나 무거워도 안하다 받아 무거워? 어, 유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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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에반이, 그 에반이 옛날에 엠이랑를 e 했잖아아 o p o 아 t a n 아 Aninde? Aninde? Tu veux faire un bisou sur la b 이야 돼, 내추 네 사, 퓨매, 네. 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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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내추만 네 먹어 라클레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아요 뭐, 이거. 겨울 음식 엄마, <목소리> 이건 <겨울은> 뭐하게야? <목소리> 그건 뭐하게야? 감자 집게야 야 감자 집게야? 감자를 거기다 뿅 해서 집어서 넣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칼로리도 되게 높고 좀 느끼하기 때문에 이게 필수예요. 꺼니숑이라고 하는데 한국에서 먹는 일반 피클보다 음, 더 시큼하거든요. 깜빡이? 너무 시큼해서 저는 잘안 먹는데 음, 락클랜 먹을 때는 꼭먹는니다 감자랑 삶은 감자 그리고 이건 자과 텐들. 저는. 항상 이거 기본 햄으로만 먹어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이것저것 다 먹고. 보통은 독립으로 다 먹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같이 먹을 때. 응. <목소리> 저기에다 힘을 살짝 굽는 사람도 있는데, 기처럼 구워도 되고, 안 구워도 되고, 원래 생 걸로 먹는 거기 때문에, 아니면은 보통은 그러니까 타지 않는 그릇에 감자를 넣고, 여기 왜 감자 그릇을 그 올려놔요? 계속 따뜻함을 유지하게. <laughs> 두 손이 필요하다. 응. 에바 조심해. 뜨거워, 뜨거워. 아, 에바 니가 해줄래? 자, 에바 나. 원래 내 거야? 원래 내 거야? 에바 거야? 어, 이거 깨끗하게 주세요, 에바 <laughs> <laughs> 에바 니는 감자에 안 뿌려 먹고 옆에 놔두고 뭘 거야? 파나페티, 응. <laughs> bon bon 맛있게 드세요. 티 네. bon <목소리도> 시원잘 먹네. 에반이 <laughs> <laughs> 많이 안 먹었잖아, 지금. 진짜 <laughs> 좀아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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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 <laughs> <오케이. 웃음> <오케이. 웃음> Le ballon. Yeah. <laughs> Shoot. Il est au guiron. Il mm, est ah. <laughs> Presque. <laughs> 키 완전 큰데 키다리 아줌마다 키다리 아줌마. 에이 제 필름에 <laughs> 찍을 때마다 못 넣고 안 찍으면 꼭 넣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넣었네. 와우, 작은이. 어떤 샘? 아, 안아. 뭐, 뭐야? 아무도 못 봤어? 나도 <laughs> 못 봤어? 어, 나 완전 잘하는 것 같아. 너무 나봐린그 엄청 많진어 많이 엄청 많이났어 <laughs> 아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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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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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너무사 잘. I should be basketball player. 과? 아0 뭐야? 1.30? 아니. 아, 이것들 키만 멀때 같이 커갖고 하도 못하네. 뭔? 던던던 던. I will show you how to play basket. I will show you.

Ouais. Oh tu fais quoi Il <laughs> joue avec ses mains froides. Oh. <laughs> 뭐야 이거? 나 따가워. 따가워. 아, 나무, 아, 나무, 아, 나무, 아, 나무, 아, 나무, 아, 나무, 아, 무 추워 무 아, 나무, 추워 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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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ez, lui faire un bisou! <laughs> Ils sont pas très forts, hein! C'est quoi le flemme? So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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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l!